목통증, 허리통증, 골반통증, 어깨통증, 팔꿈치통증, 손목통증, 무릎통증, 발목통증. 통증은 병이 아니지만 만성통증은 병이다. 분당 비수술 통증클리닉. 통증이란 외상에서 우리 몸을 보호하기 위해 다친 부위가 있으니 빨리 치료하고 보호하라는 알려주는 일종의 경보입니다. 즉 통증은 필수적이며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우리 몸을 보호하는 방어수단의 하나입니다. 그런데 만일 손상이 다 회복된 뒤에도 계속 아프다고 느껴진다면 경보장치 이상이 아닌지 의심해봐야 합니다. 이와 같이 경보장치 자체가 고장난 경우는 병으로 간주해야 합니다. 만성통증을 진단할 때에는 두 가지 요인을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신경이 퇴화나 손상으로 나타나는 통증이고, 두 번째는 환경 요인이나 나쁜 자세로 반복적인 작업을 하는 것, 신경에 해로운 물질을 많이 섭취하는 것, 외부의 자극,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 등입니다. 만성통증은 대개 두 가지가 혼재되어 나타납니다. 우선 만성통증은 분명한 질병이며 많은 경우 노화의 결과임을 알아야 합니다. 성인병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위험에 이르는 것처럼 만성통증도 방치하면 심각한 문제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만성통증은 전체적으로 신경이 퇴화하고 있으니 빨리 관리를 시작하라는 신호이기도 합니다. 이제 음식을 바꾸고 운동을 하고 생활습관을 바꿔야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엄중한 경고인 셈입니다. 턱관절 증후군 환자가 걸음걸이를 교정하고 자세를 바르게 하면 상당히 증상이 좋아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영상검사에서 척추협착증, 무릎 퇴행성 관절염 진단을 받은 환자가 영상검사에서 나타난 정도와 실제 통증 정도가 꼭 비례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통증 전문 병원에서 자신의 상태에 맞는 적절한 처방을 받고 적절한 치료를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감사합니다.